쉽지 실제로 누구를 보호받는 양호피기 쉽지 생취하면서 수고도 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딸인데 남들 왜 딸이 그렇게 험하게 키우냐고. 세상이 더 험한데? 세상 정글인데요. 경쟁해야 되는데. 그래서 굉장히 화나신 거예요.
아니면은 빨리 돌이켜야 되겠다. 그래서 육 개월 시간을 줬는데 아이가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. 너무 즐거워하고 그래서 이렇게 기회가 돼서 이렇게 권홍 아카데미를 알게 됐어요.
제가 상담을 딱 들어보니까 제가 막 음, 되게 계획적으로 아, 내 이제 자격증 따고 그다음에 이제 어학, 영어가 딸리면 안 돼. 어학연수를 또 보내야 돼. 어학연수. 그다음에 또 기술이 중요해. 기술. 근데 이거 갖다가 안 돼. 팩트, 좀 스펙이 좀 딸려. 대학교로 들어가야 돼. 뭐 이런 거 하는데 여기 와서 그 설명을 저기 선생님께서 저보다 더 많이, 어, 더 많이 이렇게 설명을 해줘가지고 정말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엄마!
엄마! 엄마!
엄마!
엄마!
엄마!
아빠!
아빠!
아빠! 아빠!
아빠!
사랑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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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